그 어원으로 보면 고라니는 그 노란 털을 가진 그런 사슴이라는 뜻인데, 그 영어로는 이제 water deer라고도 하고 물을 좋아하는 사슴이다. 또 하나는 vampire deer, 그러니까 수컷의 이빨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드라큘라처럼. 그게 걔네 생태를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영어로 쓰는 문화권에서도 그런 고라니가 있었다는 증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고라니가 서식하고 있는 곳은 우리나라 한반도하고 중국 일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렇게 서식하고 있는 고라니가 전 세계 90%라는 건 대단한 그 개체수인데, 우리로서는 그게 농작물에 해를 끼치는 유해조수라 그래서 포획을 하고 살상을 하고 이러면서 인위적으로 개체수를 조절한다는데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죠. 왜냐하면 전 세계에 우리나라밖에 없는 이런 독특한 종인데 우리가 죽여서 만약에 멸종시키면 국제적으로 한 종이 멸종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적인 비난도 면할 수가 없습니다. 도로가 밀집이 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로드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쩌지 못하는 경우거든요. 그런데 사냥을 허가해서 한 번에 죽여버리는, 그래서 개체군 자체를 감소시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에요. 억지로 개체군을 조절하겠다고 하는데 적정한 개체군의 사이즈가 얼마인지 기준이 없어요. 그런데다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조절을 하다 보면 유전적 다양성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그런데 유전적 다양성이 떨어지면 바이러스나 곰팡이처럼 어떤 질병이 왔을 때 한 번에 멸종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멸종이 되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생물 다양성 한 종이 멸종돼가는 그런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그 농작물을 해친다는 민원 때문에 사냥을 허가했는데, 그 실질적으로 농부들한테 피해를 보상해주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펜스를 쳐준다든가 이런 직접적인 보상 대책을 하면 민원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고라니도 지킬 수 있는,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이 있거든요. 이게 IUCN에서, 즉 세계자연보전연맹 같은 데서는 사자나 하마, 뭐 치타 이런 등급에 굉장히 높은 등급의 멸종위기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가지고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느냐.
우리가 우리나라에 있는 고유한 문화를 K-culture, 또 음식을 K-food, 제 생각은 K-deer로 해서 우리나라 고라니를 지금 중국의 판다곰이 전 세계적으로 그쪽에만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세계 동물원 같은데 분양을 하고 또 사랑을 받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고라니를 생태적으로 잘 활용하는 것.